숯불에 돼지갈비를 최대한 맛있게 구워 먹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숯의 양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많은 양의 숯으로 화력을 강하게 하여 고기를 빠르게 구워내면 진한 숯향과 어우러지는 고기의 풍부한 육즙을 즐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대구 중구 방천시장에 위치한 김광석 거리를 방문했다가 우연히 가격 하나만 보고 들어갔던 방천소갈비집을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잠시 후 엄청난 화력을 자랑하는 숯불이 들어왔습니다. 지금껏 다녀본 고깃집 중에서 가장 강력한 숯불인데요. 딱 이때부터 이 식당이 예사롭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진한 숯향과 간장 양념의 달콤한 향이 어우러지는 게 굽는 내내 침샘이 폭발했는데요. 과연 대구 중구 김광석거리 위치한 방천소갈비집의 숯불 돼지갈비의 맛은?